봐. 이렇게 해서 아빠 먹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된 거야. 이렇게 해서 아빠가 먹으려고 했는데
밥을 아까 흘린 건 뭔데요? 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내가 이걸 왜 집어 던지냐?
아까 밥을 흘린 건 뭔데요?
찌우야 밥 먹자! 김에 싸먹어도 되고. 흘리지 마.
나 손 씻었어요.
할머니가 해준 김치야. 막 먹어보고 말해. 할머니가 해준 거.
나 이런 김치 안 좋아해요.
어떤 김치 좋아하는데?
음, 쳤어요.
뭐?
응.
<laughs>
노래 같다, 아빠. <laughs> 이러고.
이거 해 먹을 줄 알지? 살짝 깔때기 접어서.
요즘 시대는 다 그게 아니에요. 이렇게 네모나게 접어서 저만의 비법인데 반을 접고 그리고 또 여기를 반으로 접고 펼쳐주세요. 다시 접시 완료.
옆에 국물 흐르겠다.
나 국물 안 넣을 건데요.
국물 다 흐르잖아, 봐봐.
저보다 면치기 잘하시는 분 덤비세요. 저보다 면치기 잘하시는 분 덤비세요.
면 연속에 두 번 먹겠지. 밥 다섯 살 두 번 뜨면. 좀 흘리지 마.
또
3학년이 뭘 자꾸 흘리냐.
아빠 쪽으로 있으니까.
입을 작은 안 흘리고 먹어봐라. 위쪽에서도 아빠 봐봐. 밥을 딱 이렇게 모아가지고 손 이렇게 받쳐서 안 흘리잖아. 야, 네가 밥을 왜 흘리는지 알아? 이만큼 떠가지고 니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 한 입에 다 못 넣어. 응.
<laughs> 아니, 나 왜 먹은 걸 뱉는데?
응.
왜 뱉는데?
네가 이러니까 밥을 흘린다고.
왜?
좀 조금만 요만큼 떠서 그러면 안 흘리게 한 입에 이렇게 먹어봐.
그걸 뱉는데, 근데.
응? 네가 그렇게 먹는다고.
뱉은 거냐?
열 돈 아까 먹으면 되지. 이렇게 먹으면 되지.
나 두 숟가락 먹었으니까.
매일 흘리고.
한 나라 다 들어가. 아빠 너무 그냥 내 숟가락.
천천히 천천히 다 삼키고. 보자.
미리 따먹게요.
흘리나 안 흘리나 보자. 흘리나 안 흘리나 보자. 이거 밥 새어 나오잖아. 봐봐. 이러니까 흘리지.
<laughs>
아빠처럼 안 흘리게. <laughs> 한 입에.
아빠, 같은 숟가락이고 아빠는 어른이죠. 나보다 입이 크죠?
뭔 너보다 입이 커. 아빠
아빠 다섯 숟가락 안 먹었잖아요.
다섯 번 먹었어.
라면 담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응?
라면 담을 땐.
라면 담다니.
그러니까 라면 담을 때 안 흘리는 법.
가까이 갖다 놓고 이거 먹으면 되지.
응.
야, 선풍기 때문에 김이 아빠 두 번이나 날아갔어.
왜 흘리는데? 어이구, 보셨죠 여러분? 예? 아빠도 흘립니다. 흘려.
선풍기 바람에.
나한테 줘봐라. 난 안 흘릴 자신 있다.
봐봐. 봐. 이렇게 해서 아빠 먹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된 거야. 이렇게 해서 아빠가 먹으려고 했는데
밥을 아까 흘린 건 뭔데요? <laughs> 아 진짜.
<laughs> 내가 왜 좀 던지냐?
아까 밥을 흘린 건 뭔데요?
단무지도 먹고.
밥을 안 흘리잖아. 난 두 숟가락. 나 한 번도 안 흘려볼게 이번에.
아.
아! 아!
야, 입에 들어갈 만큼 이렇게 있더라고. 넌 왜 자꾸 이렇게 많이 떠서 이래가지고, 응? 니 아까 흘리잖아.
아!
밥을 좀 적게 떠.
나 입에만 먹고 흘렸지. 아니, 몇 번이잖아. 나 뭐 한 숟가락 흘렸어.
아, 약간 안 흘리게.
나 쫄려. 응. 끝.
나 밥통에 남아있는 밥을 다 넣었더니 많다, 그지? 그거 먹고 세 번만 더 먹어. 나머지는 아빠 다 먹을게.
아빠 배뜬가?
아니요,
나 이 정도는 먹었다.
아빠 요만큼 할게. 요만큼. 아빠 밥 올린데 말고. 이만큼 됐지? 와, 너무, 아빠 너무 양보했다, 봐.
양심적으로 이건 좀 빼주면 안 돼요?
알았어, 요만큼 됐다. 그건 다 먹기.
네.
야, 아빠 한 젓가락 남겨놔야지.
네. 이 정도. 아빠 다 먹어.
아니. 너 흘린다. 그렇지? 안 흘리잖아.
아삭아삭 단무지.
흘려, 흘려, 흘려. 흘.
한 개도 안 들어가요.
그, 아니, 이 발 봐봐, 발. 니 뭐야, 이게, 뭐야.
아빠가 이랬어.
뭐야, 이게. 야, 내가 이 문제 이리 겹치냐?
아까 바람 펴. 잘 먹었습니다.
이봐, 여기 이런 자리도.
배고프다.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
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너.